안녕하세요. Ya9gong입니다요. 오늘은 NFP 프롬프트에서 진행하는 캠페인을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려고 해요. NFP 프롬프트를 하시는 분들은 많지만 캠페인에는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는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만 이번 캠페인만큼은 꼭 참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 캠페인은 문게이트의 로고를 재창조하는 것인데요. 문게이트는 이미 유망한 프로젝트라 추가 설명을 드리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번 캠페인을 꼭 참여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Lucky Power Up NFT를 얻을 수 있는 기회라는 거지요. Lucky Power Up은 문게이트에서 퀘스트로 얻은 포인트를 30%나 boosting해주는 NFT입니다. 일반적으로 얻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이번 캠페인을 통해 500명에게 지급된다고 하니 그동안 NFP 프롬프트를 참여하셨던 분들 그리고 문게이트 airdrop 작업을 진행하고 계신 분들은 꼭꼭 참여해서 얻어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간단하게 캠페인에 참여하는 방법을 안내드릴게요. 혹시라도 아직 NFP 프롬프트와 문게이트를 참여하지 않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설명란 링크를 통해 airdrop 작업에 참여해보세요. 절대 늦지 않았어요. 캠페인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일단 간단한 social 과제를 진행해야 합니다. NFP 프롬프트와 문게이트의 X를 follow해주고 문게이트의 디스코드에 가입한 이후 홈페이지와 텔레그램에 접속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문게이트 로고를 재창조하러 가볼까요? Create로 들어가 Select Campaign에서 문게이트를 체크하시고 새로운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 아니니 모델은 PFP로 선택하시면 됩니다요. 기본 이미지가 제공되니 우리는 blend할 이미지를 선택해주시고 원하는 텍스트 프롬프트를 작성하시거나 랜덤 프롬프트를 누르신 이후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나올 때까지 생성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세 번째 만에 그래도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나와서 세 번째 그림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NFT의 이름을 설정해 주시고 가격까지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미지가 완성되었으니 이제 500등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투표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다시 캠페인 화면으로 들어가 My NFT 탭에 들어가 볼게요. 아까 마음에 들었던 NFT에 투표를 진행할게요. 부정행위 방지를 위해 한 개의 NFT에는 최대 10장까지 투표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500등 안에 들어가려면 아마 30에서 40개 정도의 투표만 있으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미지를 만들고 나서 CNFP를 받는 것을 절대 잊지 마세요. 이렇게 NFP 프롬프트를 통해 문게이트 Lucky Power Up NFT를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혹시라도 NFP 프롬프트를 참여한 지 얼마 안 되어서 투표수가 부족하신 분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셔요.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좋은 소식으로 또 찾아올게요.